대한민국 국회에 자신들이 소속되어 있는 당적이 있지요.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도 있고 또 국민의힘 소속 의원도 있고 무소속도 있고 또 다른 소수정당에 소속된 의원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의원들은 국민을 대표하는 헌법기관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은 삼권 분립의 원칙에 따라서 국회를 존중하고 국회와 끊임없이 대화하면서 국정을 운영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위원장께서도 여야를 떠나서 이 국정감사를 원활하게 진행하셔야 될 그런 책임이 있는 것이죠. 대통령이 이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고 아직 그 사석도 아닌 현장에서 그 EXX란 용어를 썼다 이렇게 보도가 됐고, 그 보도가 된 이후에 대통령실의 홍보수석이면 책임 있는 자리 아닙니까? 그리고 대통령실의 입장을 공식 대변하는 분 아닙니까? 홍보수석이 그 발언은 미국 의회를 상대로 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의회를 겨냥한 것이다. 그리고 그 겨냥한 대상이 또 야당 의원이었다, 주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대한민국 의회의 의원을 상대로 EXX란 발언을 했다고 대통령실의 홍보수석이 공식 확인해 주었는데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이에 대해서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당연히 대통령이 돌아와서 한마디 그저 유감이나 사과를 하시면 해결될 문제였습니다. 근데 와서 모셔서 오히려 언론을 겁박하고 홍보수석이 발언한 내용을 완전히 부인하기 어려우니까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회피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권위를 위해서 이 문제는 여야를 떠나서 같이 짚어야 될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해임 건의안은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한 박진 장관의 보좌 책임을 물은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사과하지 않고 오기를 부리고 있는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경고를 대신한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렇게 야당이 해임 건의안까지 통과시켰는데 사과는커녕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는 이 현상에서 정상적으로 국정감사를 진행할 수 있는 것이냐? 저는 그렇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최소한의 해명과 사과는 듣고 시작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말씀이고요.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실수를 했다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냥 넘어갔겠습니까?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제가 볼 때 아마 사과는커녕 거의 사퇴를 요구했을 가능성이 크죠, 대통령에게. 열린우리당이 잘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 한마디로 탄핵을 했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바보입니까? 홍보수석이 야당 의원한테 EXX라고 했다는 얘기를 듣고서 단 한마디 사과도 듣지 않고 그냥 정상적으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지나가야 되겠습니까? 그게 국회의 권위를 무시하는 발언인데도요. 그래서 위원장님께 말씀드린 것은 우리 외교통일위원회 전체 의원의 뜻으로 대통령의 사과를 요구하고 그 사과가 온 이후에 국정감사를 진행하는 것이 국회의 권위를 지키는 그러한 또 최소한의 방편이 아니냐 이렇게 건의를 드립니다. 그래서 위원장께서 제 생각에는 이 회의를 정의하고 대통령실에 전달해서 그 사과를 좀 조속히 해서 원만하게 국정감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십사 이렇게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